혹시 최고의 피부 보호와 깔끔한 면도를 동시에 원하시나요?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프리미엄 면도기입니다. 스마트 센서가 피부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면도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완벽한 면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부드럽고 정밀한 면도날이 피부에 밀착되어 피부를 보호하며 강력한 모터와 혁신적인 블레이드 시스템이 빠르고 깔끔한 면도를 도와줍니다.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쏙 들어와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하며 방수 기능으로 샤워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피부 민감도를 고려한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필립스 SkinIQ 구천은 여러분의 면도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